얼려두셨다가 필요하실 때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탱글탱글하니 불지 않는 간장 2큰술, 꿀 반 큰술 이렇게 해서 우엉 볶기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묘달언니입니다. 오늘 저는 우엉을 이용해서 우엉 잡채를 만들어 보았어요. 이 가을에 건강에 너무 좋은 우엉을 이용해서 그리고 청양고추를 넣어서 너무나 매콤하고 맛있는 우엉잡채, 자, 시작해 봅니다. 저는 찬물에 1시간 동안 불리겠습니다. 우엉은 칼등이나 필러를 이용해서 싹 벗기신 다음에 채칼을 이용해서 이렇게 썰어주세요. 갈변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물을 부어주세요. 얼렸던 것을 녹였던 거라 지금 약간 질감이 요렇게 물컹물컹하죠? 이렇게 고추 반을 자르시고 씨앗은 모두 빼세요. 왜냐하면 잡채할 때 씨앗이 나타나면 좀 지저분하니까 요 고추만 사용합니다. 이 청고추도 똑같아요. 반을 자르시고 이렇게 고추를 냉동실에 얼려두셨다가 필요하실 때 쓰시면 됩니다. 씨 뺀 고추는 얇게 채 썰어주세요. 이제 양파와 풋고추는 식용유에 볶아주셔야 돼요. 달군 팬에 식용유를 넣으시고 색깔이 하얀 양파부터 볶으세요. 이때 소금 한 꼬집을 넣으세요.
이때 완전히 다 익히지 마시고 살짝만 익혀주시는 거예요. 이제 됐어요. 불을 끄세요. 똑같은 방법으로 풋고추를 볶아주세요. 소금 한 꼬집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야채 볶으실 때 양파부터 안 볶고 고추부터 볶으면 양파가 빨간물이 되니까 꼭 양파를 먼저 볶으신 다음에 붉거나 파란 고추를 볶으세요. 이렇게 살짝만 볶으시면 됩니다. 이제 불을 끄시고 건져내세요. 물에 담아두었던 우엉은 체에 받쳐서 물기를 빼세요. 물기가 빠지도록 잠깐만 놔두세요. 물기 뺀 우엉도 볶아줄게요. 이제 충분히 볶아졌으면 이때 간장 2스푼을 넣으세요. 꿀 반 스푼을 넣으세요. 이제 마저 볶아주세요. 여기 보시면 기름하고 들기름이 많이 있잖아요. 이게 싫으신 분들은 이런 체가 있으시면 이렇게 건지셔서 넣으시면 됩니다. 이제 30분이나 1시간 동안 불린 당면은 물기를 빼주세요. 딱딱하던 당면이 이렇게 말캉말캉해졌어요. 이제 불린 당면을 볶아줄 건데요. 물을 3큰술 넣으세요. 그리고 간장을 1큰술 넣으세요. 설탕을 반 큰술 넣으세요. 후추를 톡톡톡 넣으세요. 굴소스 반 큰술 넣으세요. 그리고 소금을 한 꼬집만 넣으세요. 그리고 이 물을 팔팔 끓여주세요. 물이 팔팔 끓으면 그때 당면을 넣어서 볶으시는 거예요. 이때 당면을 넣으세요. 식용유 한 큰술 넣어주세요.
아까 볶아두었던 야채를 모두 넣고 이제 볶아주세요. 같이 이렇게 뒤적뒤적 해주시면 이제 끝이에요. 이제 불을 끄세요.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휘 둘러주세요. 그리고 통깨를 넣어주세요. 이제 한 번만 뒤적뒤적 해주시면 끝입니다. 참기름하고 통깨는 불을 끄시고 그 열기를 이용해서 그냥 마지막 뒤적뒤적 해주시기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자른 당면인데 그런데도 지금 약간 긴 거 같으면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주세요. 이렇게 탱글탱글하니 불지 않는 우엉잡채 완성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엉 잡채를 완성을 하였어요. 지금 청양고추를 넣어서 굉장히 매콤하고 그리고 우엉을 넣어서 건강에도 좋은 우엉잡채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